영찬이가 자신의 신체 사이즈를 가리켜 에이에이에이라고 성희롱했다면서 학교폭력으로 신고한 것입니다. 심지어 영찬이가 이 말을 할 때 뒤에 있는 자신을 쳐다보면서 내가 쟤랑 섹스할 것도 아닌데 무슨 상관이냐 라는 하지도 않은 말까지 덧붙였던 것입니다. 혹시 살면서 한 번이라도 내가 하지 않은 일로 오해받거나 억울하게 누명을 쓰신 경험 있으신가요? 생각만 해도 정말 답답하고 화가 나는 상황이죠. 그런데 만약에 그 누명이 학교폭력, 특히 성희롱 같은 아주 무거운 내용이라면 어떨까요? 오늘은 실제로 저희가 다룬 사건을 바탕으로 억울하게 학교폭력 가해자로 몰렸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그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학생과 학부모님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서울에 있는 고등학교, 사건이 터진 건 칠 교시 작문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별로 학생들이 앉아 있었고 교실은 유인물을 주고받느라 소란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영찬이는 옆자리 친구 남수와 한창 모바일 축구 게임 이야기에 빠져 있었습니다. 야, 나 미드필더 한 명 비었는데 누구 넣지? 비에이라 사. 그 선수 좋아, 비에이라. 그 선수 능력치 괜찮아? 영찬이가 망설이자 남수가 비에이라의 중간 이름이 A인 것을 착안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에이에이에이 살 거야 말 거야. 그러자 영찬이가 에이에이에이면 난데? 라고 말했습니다. 영찬이는 왜소한 자기 가슴을 보면서 자조 섞인 농담을 던진 거였습니다. 특히 사춘기 소년들, 근육 발달에 관심 있는 남자애들은 흔히 하는 장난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대화가 비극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바로 뒷자리에 앉아있던 여학생 선영이가 이 대화를 듣고 영찬이가 자신의 신체 사이즈를 가리켜 에이에이에이라고 성희롱했다면서 학교폭력으로 신고한 것입니다. 심지어 영찬이가 이 말을 할 때 뒤에 있는 자신을 쳐다보면서 내가 쟤랑 섹스할 것도 아닌데 무슨 상관이냐 라는 하지도 않은 말까지 덧붙였던 것입니다. 순식간에 성희롱 가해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게다가 학교폭력 신고 이후에 담당 선생님이 영찬이를 불러서 사실대로 이야기하라 해서 사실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였는데 선생님이 갑자기 이 새끼 안 되겠네 라는 말까지 하면서 가장 공정하셔야 될 선생님께서 영찬이를 명백한 가해자로 판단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성폭력은 성인지 감수성이 중시되기 때문에 피해자의 진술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에서 상당히 불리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여러분이 당사자였다면 이 기가 막힌 상황을 어떻게 하시겠어요? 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즉시 증거를 모으는 것입니다. 학교폭력 사안에서는 결국 증거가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첫째, 모든 것을 기록하세요. 신고를 당한 그 즉시 내가 언제 어디서 누구와 무슨 이야기를 어떻게 나눴는지를 최대한 상세하게 육하 원칙에 따라서 적어두세요. 기억은 시간이 지나면 희미해지고 왜곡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영찬이는 자신이 에프씨 모바일 게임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비에이라는 특정 선수를 추천받았고 에이에이에이면 난데라는 말한 구체적인 정황에 대해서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희가 방어한 방어 전략의 핵심 축이 되었습니다. 둘째, 목격자와 참고인을 확보하세요. 나의 무고함을 입증해 줄 사람 혹은 최소한 상대방의 주장이 사실과 다르다는 걸 말해줄 사람을 찾아야 합니다.
영찬이의 경우 대화 당사자인 친구 남수가 결정적인 증인이었습니다. 남수는 우리는 게임 이야기를 했고 영찬이는 선영이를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라고 일관되게 진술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선영이가 주장한 에스이엑스 발언을 들은 사람이 주변에 아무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주변 친구들이 그런 말은 듣지 못했다고 진술한 것 자체가 신고 내용의 신빙성을 무너뜨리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셋째, 객관적인 물증을 찾으세요. 사람의 기억이나 진술은 때로 믿기 어렵지만 물증은 거짓말을 할 수 없습니다. 저희는 실제로 에프씨 모바일 게임을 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게임 다운로드 기록, 계정 정보, 그리고 대화에서 언급된 비에이라 선수를 실제로 영찬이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까지 모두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이 객관적인 자료들이 우리는 정말 게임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 라는 주장이 엄청난 설득력을 부여한 것입니다. 증거를 모았다면 이제 조사에 임해야 합니다. 학교는 신고가 접수되면 반드시 전담기구를 통해 사실관계를 확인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분의 권리를 당당히 지켜야 합니다. 첫째, 진술서는 감정이 아닌 사실을 기반으로 작성하세요. 억울한 마음에 정말 아니에요, 제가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감정적으로 호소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실관계를 시간 순서에 따라서 차분하고 논리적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가령 저는 몇 월 며칠 몇 교시 친구 누구와 에프씨 모바일 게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대화의 주제는 어떤 어떤 선수였고 와 같이 제삼자가 보더라도 명확히 상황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써야 합니다. 둘째, 조사 과정의 공정성을 요구하세요. 학교폭력 조사는 가해자와 피해자를 미리 단정짓지 않고 중립적인 입장에서 진행되어야만 합니다. 하지만 영찬이의 사례처럼 담당 선생님이 이 새끼 안 되겠네 라고 편파적인 태도를 보이거나 우리 측에 유리한 증언을 한 친구의 진술서를 채택하지 않으려고 하는 등 부당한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반드시 학부모님과 함께 조사의 공정성에 이의를 제기합니다. 모든 학생의 진술을 공정하게 반영해 주십시오 라고 정식으로 그리고 단호하게 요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법원은 이런 말로 인한 다툼을 어떻게 볼까요? 학교폭력 예방법에서 말하는 학교폭력은 굉장히 넓은 범위입니다. 단순히 장난이었다고 주장해도 상대방의 모욕감이나 정신적인 고통을 받았다고 느꼈다면 학교폭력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한남, 자폐아와 같은 명백한 비하 발언은 장난이라는 변명이 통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갈등이나 부적절한 발언이 학교폭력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영찬이 사건의 경우 에이에이에이라는 단어는 그 맥락에 따라서 의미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영찬이가 정말 선영이를 보면서 그 말을 했다면 성희롱이 될 수 있지만 친구와 게임 이야기를 했다는 명확한 증거가 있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 선영이가 주장한 섹스 발언처럼 하지도 않은 말을 꾸며내 신고하는 것은 무고에 해당될 수 있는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법원은 허위 사실로 타인을 징계받게 하려는 무고 행위를 매우 엄격하게 보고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고의성과 사실관계를 증거로 입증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본 사례는 정말 남의 일이 아닙니다. 한순간의 오해와 거짓말로 누구든 억울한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치밀하고 전략적으로 대응하지 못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성희롱 사안은 그 심각성에 따라서 최소 사회봉사 같은 사 호 이상의 중대한 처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의 신속하고 전략적인 대응으로 인해서 이례적으로 영찬이는 처분 없음 결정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학폭으로 인한 중대 처분은 대학 진학 등 학생의 장래에 심각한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신 대처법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오늘 내용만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심각한 상황에 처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부모님과 상의하셔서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